부산에 당일치기 가면 광안대교 있고 슬램덩크 있고 부네치아 있고 피사의 사탑 있고. 안녕하세요. 사투리 쓰면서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괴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부산 당일치기 여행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초고해상도 사진 찍기입니다. 그냥 사진만 찍는 게 아니라 서울에서 부산까지 어떻게 갔으며 어디서 사진을 어떻게 찍었는지까지 자세히 알아봅시다. 고고! 우선 서울에서 부산을 당일치기로 다녀오려면 부산까지 빨리 가야겠죠. 물론 이동 시간만 치면 비행기가 제일 빠르지만 공항까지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저는 SRT를 타기로 했습니다. 보통은 SRT라도 수서역에서 부산역까지 2시간 3, 40분 정도 걸리는데 9시 기차는 2시간 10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너무 일찍 일어나지 않아도 되면서 점심 전에 부산에 도착할 수 있는 가장 시성비 좋은 시간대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9시 기차를 탔고요. 오전 11시 10분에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부산에는 거의 2년, 3년 만에 왔는데 코로나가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라서 그런지 놀러온 사람도 많아 보이고 괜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기분 좋은 거 맞습니다. 전날 밤새가지고 좀 힘들어서 인상이 저렇긴 한데 상당히 기분 좋은 상태예요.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BK 형님과 함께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반가운 거 맞습니다. <laughs> 사이 안 좋은 거 아닙니다. 친한 거 맞아요.
형님 얼마 만에 보죠?
친하지만 2년 만에 만난 BK 형님과 또 친한 동생도 합류해서 첫 번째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만화 슬램덩크에 나오는 장소와 비슷한 걸로 아주 유명한 장소인데요. 해운대 근처에 있는 부산의 청사포입니다. 슬램덩크처럼 바다를 배경으로 한 노면 전차를 찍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으려면 청사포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길을 따라 조금 올라가서 이 위치에서 망원으로 촬영하게 되면 도로 위에 올라가지 않고도 슬램덩크에 나온 것 같은 배경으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날씨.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고해상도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 예전에 올린 방법대로 10배 줌 상태에서 초점 노출 고정을 하고 사진을 여러 장 찍어서 포토샵으로 합치면 이렇게 1억 화소의 고해상도 사진이 만들어집니다. 화소 숫자만 높은 게 아니라 이렇게 확대해도 하나도 안 깨지는 진짜 제대로 된 1억 화소의 사진을 폰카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청사포는 노면 전차뿐만 아니라 귀여운 스카이캡슐이 지나다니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 가면 꼭 타봐야겠어요. 그리고 바닷가 쪽을 보면은 이렇게 이쁜 등대와 방파제가 있는 풍경도 볼 수 있기 때문에 해운대 근처를 지나신다면 꼭 한 번쯤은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방문한 장소는 부산하면 딱 떠오르는 곳이죠. 멋진 광안대교와 해변이 어우러진 광안리입니다. 이번에는 10배 줌이 아니라 광각 렌즈에서 1억 800만 화소를 활용해 파노라마 사진을 만들어 봤습니다. 짜잔! 이렇게 완성했는데 이왕이면 해변에 사람이 없는 게 깔끔하겠죠. 포토샵의 내용인식 기능으로 사람을 하나씩 지워줍니다. 사라져라 뿅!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남은 사람들을 전부 제거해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귀찮죠. 최대한 기본 기능만을 활용해서 이렇게 지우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조금은 어색한 부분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저기에 툭 튀어나온 것도 없으면 좋겠어서 기본 기능으로 없앴는데 막 모래에 빌딩이 들어가고 이상하죠. 이런 경우에는 오른쪽에 말짱한 모래사장을 복사한 다음에 적당히 바다선을 맞춰주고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슥싹슥싹 지워주면은 깔끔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머지 조금 어색한 부분들도 살짝씩 정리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없는 듯한 깔끔한 초고해상도 광안리 해수욕장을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도 역시 고해상도답게 깔끔하죠. 이 맛에 고해상도 사진 찍는 거 아닙니까? 화난 거 아닙니다. <laughs> 점심 먹어서 기쁜 겁니다. 사진도 좋지만 배고프면 안 되겠죠.
드세요.
맛있게 점심을 먹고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다음 목적지로 가는 길에는 이렇게 백설공주도 만날 수가 있었고요. 168계단과 모노레일도 있습니다. 초량 이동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조금만 걸어가면 이렇게 부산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초량 이바구길입니다. 오른쪽에는 가파른 계단을 편히 올라올 수 있도록 모노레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노레일보다 생각보다 더워서 바로 옆에 있는 카페를 왔는데 기분 안 좋은 거 아닙니다. 그냥 눈부신 겁니다.
지기네.
뷰가 진짜 지리죠.
아, 여기서 찍으면 되네.
그래서 또 10배 줌 파노라마를 열심히 찍었습니다. 부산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오죠. 근데 <laughs> 이쪽에 보시면 <laughs> 건물들이 좀 휘었죠. 이렇게 수백 장 파노라마를 합치다 보면 이런 부작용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파노라마를 찍는 이유는 이렇게 확대해도 하나도 깨지지가 않습니다. 이 맛에 고해상도 파노라마 찍는 거죠. 여기 밑에 이건 뭐냐? 글자를 확대해 볼까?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이네요. 그리고 여기 LG전자 베스트샵 서비스센터. 이런 멀리 있는 글자가 다 보일 정도로 이렇게 고해상도 사진을 스마트폰으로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부산여행을 나름대로 많이 와봤는데도 초량 이바구길은 처음 와보는 곳이었네요. 부산역 근처에서 부산을 한눈에 내려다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가는 장소도 부산에서 처음 가보는 곳이었는데요.
맞은편이 확실히 주차장이긴 한데.
이곳은 부산의 베네치아라고 불리는 장림포구입니다.
부네치아.
부네치아라고도 하는데요. 진짜 이탈리아의 베네치아 느낌이 나죠. 물론 가보진 않았습니다. <laughs> 이번엔 아이폰으로 고해상도 파노라마를 찍었는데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3배 줌을 하고 초점 노출을 고정한 다음에 부지런히 찍으면 됩니다.
사진 사이의 간격은 30% 이상 겹쳐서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합칠 때 깔끔하게 합쳐집니다. 이렇게 끈기를 가지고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촬영을 잘 하면은 이렇게 아이폰으로도 고해상도 파노라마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부네치아 선셋 전망대 글자가 선명하게 잘 보이죠? 해상도가 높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잘랐어도 사진이 깨지지 않습니다. 부산의 베네치아인 장림포구는 사람도 많이 없고 이렇게 알록달록한 건물들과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고요. 도시와 배들이 아기자기하게 어울려있는 모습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이 탁 트여있기 때문에 해질녘에 오시면 노을까지 볼 수 있는데요. 부산에 오셔서 한적하고 이쁜 곳을 찾으신다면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부산 당일치기 여행의 마지막 코스는 바로 여기입니다. 다대포 일몰 보면서 마무리하는 건 부산여행 국룰이죠. <laughs> 화난 거 아닙니다. 일몰이 멋있어서 기분이 좋은 겁니다. 얼마나 기분이 좋으시냐면 이렇게 가벼운 발걸음으로 달릴 정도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입에서 나는 소리 아닙니다. 빨라서 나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서 뭘 찍었는지 한번 보시죠. 부산 당일치기 여행 마무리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고기 먹어야겠죠. 이렇게 부산 당일치기 여행을 진짜 화난 거 아닙니다. 고기 먹어서 기분 좋은 겁니다. <laughs>
알겠어 형님들. 충성 충성 충성.
다음에 보자, 손씨가.
예 형님, 지원이랑 정해서 볼게.
들어가라.
밤 10시 SRT 기차를 타고 서울로 복귀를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SRT 기차를 타고 당일치기 여행을 하면서 유명한 곳도 가보고 그다지 알려지지 않은 곳도 가보면서 파노라마도 찍고 드론 촬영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부산 여행을 하고 사진을 찍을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화난 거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가보고 좋았던 부산의 여행지가 있으면 댓글로 추천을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괴바 괴바.